겠습니다. 마이크 볼륨 조금만 올려주실래요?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보냄받은 소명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찬양하는 성령 충만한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진리를 배우고 수호하는 은혜에 빚진 훈련자가 되겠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전도자가 되겠습니다. 이웃의 아픔을 함께하는 치유자가 되겠습니다. 온 성도가 하나 되는 화해자가 되겠습니다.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소명자가 되겠습니다. 그리하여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아멘. 말씀 받기 전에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 좋은 일이 있습니다. 제가 먼저 섬기겠습니다. 제가 먼저 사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면서 우리 교회 십일 년, 십일 년 만에 항존직 직원들을 뽑는 선거일입니다. 오늘 복된 날 우리가 은혜의 참여자가 되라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는데, 어, 사도 바울 당시에 로마 사람들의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그것은 로마의 시민권을 갖는 것입니다. 우리 교, 우리나라가 어, 전쟁 이후로 아주 어, 힘들 때 어, 미국으로 이민을 많이 가고 또, 또 미국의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갖는 것이 하나의 로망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에 가면 전쟁도 없고 그 나라에 가면 또 사회적인 보장을 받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려운 나라 가운데서 이 미국의 시민권을 갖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사도 바울 시대에도 마찬가지예요. 어, 사도 바울이 실제적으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유대인이면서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재판을 해도 어, 지방의 총독이 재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로마의 황제 가이사가 어, 친히 재판을 해야만 했기 때문에 로마까지 압송을 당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로마 시민권은 법으로부터 군대로부터 보호를 받고 어, 또 많은 위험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시의 사람들은 로마의 시민이 되기를 원했던 거예요. 시오노 나나미가 쓴 그 로마인의 이야기를 보면 로마가 수백 년 동안 유럽을 통치하는 그 힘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인은 지성에서는 그리스인보다 못하고 체력에서는 켈트인이나 게르만인보다 못하고 기술력에서는 에트루리안보다 못하고 경제력에서는 카르타고인보다 뒤떨어지는 것이 로마인이라고 스스로 인정하고 있다. 그런데 왜 그들만이 그토록 번영할 수 있었는가? 로마 시민은 법과 제도를 지키는 일과 원칙에 충실했다. 이것이 로마 제국의 번영의 열쇠이다 라고 그렇게 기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로마 사람들은 주변의 나라에 비하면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이나 기술적인 면이나 지식 면에서 뒤떨어지지만 로마가 로마 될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법과 원칙을 준수했기 때문에 로마가 될 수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나라가 번영하려면 <clears throat> 법과 제도와 원칙을 준수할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심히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겪고 지금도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아픔이 있는데 어, 법과 원칙이 지켜지지 않는 그런 어, 어, 뼈저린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그 모든 원인이 법을 지키지 않고 어, 제도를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생기게 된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늘 시민으로 지켜야 할 어, 법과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켜나갈 때 비로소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게 된 거예요. 로마가 그렇게 어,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면에서도 뒤떨어지지만 법과 원칙을 지켜나갈 때 로마 될 수 있었던 것 같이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에 비해서 내세울 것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법과 원칙을 지켜나갈 때 하늘의 시민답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clears throat> 이십칠 절 어, 말씀에 보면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본문 뒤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은 하늘의 시민답게 법을 지키면서 생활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생활하라라는 것은 폴리티에스데라는 헬라어인데 이것이 시민답게 살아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왜 빌립보 교회에 하늘의 시민답게 살아야 하느냐, 왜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희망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고난의 때에 자칫 잘못하면 많은 사람들이 자포자기하기 쉽다는 거예요. 우리 힘들다 보면 삶의 여건이나 환경을 바라보다, 바라보다 보면 주저앉고 싶고 포기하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들이 어, 자주 듭니다. 로마 시대의 빌립보 교인들도 그랬어요. 빌립보, 어, 빌립보서를 보면은 자주 기뻐하라, 감사하라는 말이 언급되어 있는데 어쩌면 그만큼 빌립보 교회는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너무나 어렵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역설적으로 기뻐하고 감사해야 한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의 삶 가운데 소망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시민답게 살아가는 것은 과연 무엇이겠는가 하는 거예요. 최고의 번영과 능력 있는 삶을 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뜻하는 것인가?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칠 절 말씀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칭찬하면서 어, 아울러 당부하는데 너희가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어야 한다. 아, 우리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또 그 구원받았기 때문에 은혜 받은 자처럼 하늘의 시민처럼 살아가야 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한 자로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추수감사를 지키고 또 새로운 일꾼을 뽑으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우리 모두가 다 하나, 하늘의 은혜에 참여한 어, 은혜 받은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는 하늘의 은혜로, 은혜에 참여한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 작은 마을에 소 엘리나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분은 여인인데 이, <clears throat> 이분은 양로원을 경영하면서 외로운 노인들을 돌보면서 노인들의 어머니, 어머니라고 일컬어졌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 년도에 노벨 평화상 후보에까지 올라간 사람이에요.
근데 이분은 원래 하나님 앞에 헌신하기로 작정하고 중국 선교사로 떠나게 됩니다. 근데 중국 선교사로 떠나는 어, 그 여정 가운데 이 소 엘리나는 폐병을 앓게 돼요. 그래서 폐병을 가지고 선교지에 갈 수 없기 때문에 다시 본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때 그 소 엘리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일을 하고자 하는데 왜 저에게 이런 병을 주십니까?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기도했는가 하면, 하나님, 비록 내가 폐병에 걸려서 육신은 연약하지만 제가 주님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향에 돌아오니까 부모로부터 어, 물려받은 불모지 땅들이 있었습니다. 그 땅을 개간하고 거기에 농사를 짓습니다. 그리고 그 농사 지은 그 수확물, 그 수익금을 가지고 자기가 가기, 어, 가려고 했던 중국 선교사들을 돕는 일에 쓰게 돼요. 그런데 불행하게도 이 여인이 추수하는 과정 가운데 탈곡기에 오른손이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팔이 잘려요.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이렇게 힘쓰고 애쓰는데 왜 하나님 내가 팔을 잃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기도했느냐? 하나님, 비록 오른손은 없지만 남은 왼손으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어, 농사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예, 모든 농지를 다 어, 정리를 하고 어, 왼손으로, 남은 왼손으로 할 수 있는 요양원을 만듭니다. 그리고 많은 자원봉사자들을 모집해서 어, 독거 노인들, 외로운 노인들을 이제 어, 위로하기 시작합니다. 엘리나는 없는 것을 탓하고 원망하기보다는 내가 있는 것, 내게 주신 것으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그것을 하나님 앞에 어, 기도했던 거예요. 결코 환경을 탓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선거를 통해서 어떤 사람은 어, 선출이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선출이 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있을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다 쓰임받기를 원하지만 또 선거라는 것이 당선되는 사람도 있지만 떨어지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또 시험 들어서 또 예, 마음 가운데 큰 상처를 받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없는 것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 주신 것을 가지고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수 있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장로가 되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안수집사나 권사가 되는 것이 능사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봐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과연 내가 받은 은혜를 어, 나누어주는 은혜에 참여한 사람인가? 또 하늘 시민으로서 받은 바 은혜 때문에 내가 주님의 일에 주저하지 않고 나설 수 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삼 절 이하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했는가? 그들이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말씀에 보면 빌립보 교회는 사도행전이 정, 어, 사, 사도 바울이 전도여행 가운데 세운 교회였습니다. 그 이후로 사도 바울의 선교 사업에 적극적인 후원자가 된 교회가 아, 빌립보 교회입니다. 데살로니가로 가면 데살로니가로 선교 헌금을 보냈고, 고린도로 가면 고린도까지 어, 헌금을 보냈어요. 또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지금까지도 어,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후원을 멈추지 않고 심지어는 에바브로디까지, 에바브로디도까지 보내서 사도 바울을 시중들게 했다라는 거예요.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 늙고 병들어서 그 어려운 때를 지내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의 섬김을 통하여서 많은 위로를 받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 받은 사람으로 또 은혜를 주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누군가에는 기쁨이 있고 누군가에는 감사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내가 당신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님들을 생각할 때 내가 우리 어머니 아버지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면 그 집안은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겠습니까? 부부끼리 아내가 남편을 생각하면서 또 남편이 아내를 생각하면서 정말 내가 당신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다면 그 가정은 얼마나 행복한 가정이겠는가. 또 우리가 <clears throat> 어, 시어머니나 며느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것. 몸된 교회를 생각할 때도 목사님을 생각하고 장로님을 생각하고 집사님이나 권사님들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할 수 있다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 교회는 얼마나 행복한 교회이겠는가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바로 누군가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우러나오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내가 당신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이 누군가를 생각할 때마다 원망과 불평보다는 감사가 우러나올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따져요. 하나님은 따지지 아니하시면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하나님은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에요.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많이 따져요. 받을만 해서 받아야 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격이 없는 사람은 그래서는 안 되라고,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그래서 그런지 교회조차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랑할 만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없어도 내가 받은 사랑이 많기에, 내가 받은 은혜가 풍성하기에 누군가를 사랑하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를 주셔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시는 분은 누구라고 말했어요? 하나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착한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 당시에 빌립보 교회는 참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교회였어요. 근데 그 어려운 교회에, 어, 교회 형편에, 어, 형편에서 선교 헌금을 보내고 후원해 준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당시 어떤 나름대로의 직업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었고요. 사회적으로 안정된 어떤 신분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었어요. 예수 믿는 것조차도 목숨 내걸고 믿었던 그 힘들고 어려운 때에 누군가를 돕고 누군가를 후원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희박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는 그런 일에 주저하지 않고 나서서 사도 바울을 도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일을 누가 하셨느냐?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일을 이루셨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의를 베풀고 우리가 착한 일을 할 때 사람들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너희 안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다라는 거예요. 어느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의 지혜가 아니라 우리 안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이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라고 하는 증거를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은혜에 참여한 자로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라고 하는 복을 빌어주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 때문에 산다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될 때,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될 때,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을 향하여 야, 내가 너 때문에 산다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잘 두면 부모들이 항상 하는 말이 뭐예요? 내가 너 때문에 산다. 아, 그리고 직장에 부하 직원을 잘 두면 직장 상사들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 내가 너 때문에 산다 라고 얘기를 해요. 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잘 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내가 너 때문에 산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참 이 시대에 이렇게 너 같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시원하다. 내가 너 때문에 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순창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한 자로 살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복을 주시고 진실하여 허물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계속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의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그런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또 우리 항존 직원들을 선출하면서 나는 과연 어떤 시민권을 사모하고 있는가? 세상의 시민권도 중요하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풍성하게 입힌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은혜의 통로가 활짝 열리는 역사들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